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을까용의 용스입니다.
현스. 저희가 지난번에 고기를 사실 많이 못 잡았잖아요. 그래서 드디어 울진에 왔는데 하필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바람이 너무 터져서 낚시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지만 또 낚시를 안 할 수 없죠. 그래서 간단한 게 내항에서 그냥 바로 앞에 던져놓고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바로 울진에 있는 기성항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저도 기성항은 처음 봤거든요. 알고 계셨나요?
아, 저 이런 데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그러면 한번 고기가 과연 우리가 잡을 수 있을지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오늘 기성항 포인트는 배들이 좀 있는 쪽을 피해서 와 있어요. 기성항은 굉장히 작은 내항인 것 같거든요. 요게 답니다. 굉장히 좁은데 좁아서 고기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오늘 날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뒤에 <laughs> 벽 때문에 맞바람을 좀 차단할 수 있어서 여기에서 좀 그나마 좀 덜 춥게 하려고 이쪽에다가 원투를 치기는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이쪽이 전부 다 여고 중간중간에 아주 아주 큰 수초 같은 것들이 있어서 원투를 하다가는 청개비만 다 날려먹을 것 같아서 그냥 주변에 이렇게 구멍치기 대를 갖다가 제가 좋아하는 성의 없이 던지는 그냥 앞쪽에다가 던져놓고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 지금 춥거든요. 현수는 역시 열심히 돌아 돌아 다니고 있습니다. 저기다 던져놨습니다.
던진 지 얼마 안 돼서 찾아온 입질.
어? 입질인가? 바람, 어? 입질? 어? 아, 빠졌어. 아, 뭐 있었는데.
용스, 입질 와?
<laughs> 입질이 왔는데. 좀 당겨볼까?
과연 고기가 있을지.
아, 흔들렸는데. 먹고 갔나?
바람 아니야?
아니야.
나 따라서 거짓말쟁이 되려고 하는구나.
<laughs> 바람이랑 느낌이 다르다고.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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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오, 있어? 과연? 오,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오! 손맛?
예, 손맛.
손맛, 손맛?
아, 근데.
아.
<laughs> <laughs> 이수. 놀램스?
아, 너무 작네요.
그러니까.
그래도 손맛 봤네.
놀램스.
부럽구나.
<laughs> 여기 기성항 오고 나서 꽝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안 켰는데 안 켜고 있는데 입질이 왔어요. 그래서 제대로 찍지도 못했습니다. 나온 거.
얕은 입질이 와서 걷어봤어요.
아!
오!
Yes!
뭐야?
근데 놀래미 아니야?
오, 크다. 일단 킵하자. 조과통을 꺼내.
나중에 촬영된 걸 보니까 입질이 꽤나 괜찮게 온 게 있었습니다. 먹었다가 옆으로 치고 갔나 보더라고요. 너무 늦게 와서 그런지 고기님은 떠나간 뒤였습니다. 노닥거리다가 낚싯대를 걷어보는데 여기에 손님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비추.
고기 아니야? 오! 오! 도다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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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왜 이렇게, 나 밑걸림 엄청 심한 줄 알고.
<laughs> 야, 오늘도 상판했네.
가자미 한수했습니다. 나와주네요. 오.
역시 용왕님의 딸 용스.
<laughs> 그래서 용수인 줄 알고 아니야. <laughs>
아, 그래서 용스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오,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
크기는 내려서 한번 손으로 재보도록 해보자. 오, 나쁘지 않아. 한 25, 6 될 것 같네요.
오. 근데 얘는 얇고 길다. 가자미 한수.
와, 근데 야, 횟감 잡았네.
오.
오, 있다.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없네. 오늘 기온 많이 올라간다 그랬는데 진짜 춥네요.
추워. 너무 추워.
입질이야? 한 번 꼭 박히는 건 봤는데.
입질 같은데? 입질이다. 입질이다.
대박, 대박.
어? 아니, 없는데? 없어. 이거 왜 여기까지 와 있어? 아, 따였다.
자기 챔질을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야?
대충 던지고 있는데 옆에 낚싯대 입질이 보이더라고요. 현스 낚싯대지만 한번 건져봤죠.
자기야! 자기야! 어디 갔어?
어?
잡혔어!
아, 진짜?
<laughs>
뭐가? 없는데?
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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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laughs>
놀래미다, 이거. 놀래미, 놀래미.
왜 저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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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도 한수 했습니다.
왜? 오! 오! 오!
저도 한수.
<laughs> 대박.
오, 야, 야, <laughs> 도다리 밭이네요, 밭.
우와.
아, 사이즈 아까랑 비슷합니다. 아까 우리 조과탕에서 빠진 건 아니겠지? 좋아. 이 기세로 한 마리 더. 낚을까용 숭어 이유. 오, 자기 거야?
자기 거잖아.
내 거야? 내 거 입질이야?
어.
아닌 것 같은데?
자기 거야. 자기 거 꼬라 먹혔어.
없는데?
아, 뭐야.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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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laughs> 미쳤다.
<laughs> 아, 얘도 아까랑 사이즈 비슷하다.
또 나왔어요.
와, 사이즈 다, 얘 통통해.
응, 통통해.
와, 사이즈 다 계속 사이즈 좋아. 자기가 손맛 좋아 보이더라?
<laughs> 휘는 거 봤어?
어.
저거는 힘새 장난 아니야. 내 건 이건 썩은 낚싯대는 안 되는데.
<laughs>
<laughs>
감성도 못 잡는 줄.
어둑해질 때 하나 더.
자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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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좀 작은가? 아니야, 비슷한 것 같다. 근데 조금 작다.
조금 작아.
조금 작아. 그래도 20은 넘겠다. 금지체장은 넘고.
<laughs> 설명 중.
오늘 도다리 파티네, 도다리 파티.
<laughs>
와, 도다리 봐. 오늘 사수 많이 잡았다. 여기서 끝일까?
추워. 자기야?
어? 뭐 또 잡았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뭘 잡았니?
이거, 아, 실장어인가?
얘는 놔줘야지.
응.
먹을 것도 없는데.
<laughs> 나이 줄 거야겠네. 애장어. 어?
어? 뭐야, 떨어졌네? 펜장어 나왔네요, 펜장어.
가라!
여기다.
<laughs> 자, 이거 물으려고.
난 이제 마지막 내림.
어디에 내려?
아니, 이제 마지막.
자기야!
어두워서 귀신이 걸어오는 것 같네요.
또 잡았어요. 잘 보이려나? 놀래미 잡았습니다. 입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어두워서 좀 아쉽네요. 여튼 한수 어디 갔어? 오늘의 조과는 도다리가 4마리야? 도다리 4마리, 놀래미 2마리입니다. 놀래미 아까 한 마리 더 넣었지.
어, 진짜? 오, 어쩐지. <laughs> 몰래 고기 잡았구나?
<laughs> 맞아?
오늘의 조과입니다. 신선하네요.
자, 그럼 잡아온 놀래미랑 도다리 손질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 다음부터는 빨리 감기로. 놀래미 살 많이 날렸는데?
그냥 자기는 할 수 있어.
아우씨, 힘들어. 내가 이건 빨리 감기 필수란다.
자, 이렇게 잡아온 도다리랑 놀래미를 이제 회를 떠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마릿수를 좀 잘한 것 같아요. 회의 양도 굉장히 많습니다. 도다리 2주째지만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짠 먼저. 다네.
맛있다.
쫄깃하다. 지난주 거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그치. 근데 이거 기름이 많은데 그래도 되게 쫄깃하네요. 지난주 거는 탱탱했는데.
종이 달라서 맛 느낌이 다른 건가?
울진 와서 제대로 된 낚시를 처음 했는데,
우리가 포인트 찾는다고 고생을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4시? 4시 좀 넘어서 시작했구나.
한 5군데 가지 않았어? 갔던데 또 간 거 치면 다섯 번, 6번 왔다 갔다 했지. 처음에 왔을 때는 아, 울진 별거 없네? <laughs> 얘 또 꽝치겠네? 하다가 갑자기 나오니까 역시 울진이지.
근데 나는 한 마리밖에 못 잡았지?
<laughs> 기성항? 기성항 최고인 듯.
여러분, 울진은 뭐 저희 영상 보시는 것처럼 아무 데서나 고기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운이 좋았을 수도 있는데 여기 항상 오고 싶은데 그래도 왔을 때 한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는 이어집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술 마저 먹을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